안녕하세요. 유튜브의 신 마인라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저번에 그 아이언맨 팔, 아이, 아이, 아이언맨 손을 만들었었죠? 가운데 부분 없는 거. 아크원즈로. 근데 그걸 만들었습니다. 바로 고퀄. 저 일단 레이저를 나가게 할 부분이고요. 여기 요 가운데를 요, 요 가운데를 꼈고요. 요 엄지는 약간 더 이상해졌죠. 한번 껴보도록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껴, 자, 껴봤습니다. 이런 식이고요. 이렇게 레이저를 쏘는 거예요. 여기다 뭐 문광, 문방구 레이저 넣을 거예요. 어, 이게 떼어졌다. 제, 어떠십니까, 여러분들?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, 이걸 갖고 싶은 분들은 여기로 전화해주시면, 자, 요거 편 보시고, 거기서 전화번호 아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